안녕하세요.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택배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. 제가 구매한 거 세 개가 왔습니다. 우선 이렇게 짠! <laughs> 햄스님 인스고 한번 영상이 끊겨서 제가 수봉을 뜯은 상태고요. 우선 이렇게 여기 명함도 하나 들어있었는데 이 명함은 제가 벌써 뺀 상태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빼두었고요. 덤으로 인스 두 개 주셨고 이 안에는 이렇게 두 개 한 세트씩 구매한 걸로 기억을 해요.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제가 구매를 했는데요. 너무 이쁘지 않나요, 여러분? <laughs> 이렇게 있고 이거는 한 제가 기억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크기가 조그만한 것 같아요. 제 손 한 마디 정도? 음, 이 정도 들어오는 인스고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서 어, 이걸로도 수건 꾸미기 하면 잘할 것 같습니다. 어쩌면 이걸로 팬 미션 때 찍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두 번째로는 이거, 이 아이 때문에 <laughs> 사실 영상을 다시 찍게 되었어요. 여기 뒤에 제 이름이 실명이 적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건 다시 조심조심 <laughs> 조심조심 했고 <clears throat> 이거는 되게 조그만한 박스에 들어있었는데 그런 박스로도 배송이 되나봐요. 저희 동네는 박스가 작으면 무조건 택배로 돌리시던데 여기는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우선 이런 나비, 이 나비가 너무 이쁘지 않나요, 여러분? 나비랑 꽃 이렇게 완전 잘 쓸 것 같고 다 투명색이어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각각 두 세트씩 구매를 했습니다. 이게 진짜 이때까지 그 도구용으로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. 꽃이랑 나비, 인스 같은 거. <laughs> 이렇게 두 세트 구매했고요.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거는 까만 너구리님 거 같은데, 어 맞다. 이렇게 두 개가 왔어요. 이것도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예쁜 노란 색깔 특봉에 보내주셨고, 아 이거는 그때 은혜님 태연이 거 구매를 한 것 같아요. 이렇게 구매를 했고, 그리고 <clears throat> 여기 특전 인스도 구매를 했어요. 이번에는 이렇게 특전 인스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특전 인스까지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. 마스킹 테이프 특전이라고 적혀있는데 이거는 디테일을 샀는데 <laughs> 특전을 이렇게 살 수 있어서 이렇게 구매를 해보았습니다. 음. 이거 제가 한 세트 더 기존에 쓰던 것도 있고 해서 어, 저거는 한 세트 판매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음, 더 많이 판매를 판매할 때 넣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것도 이렇게 예쁘게 잘 왔습니다. 음, 너무 잘 왔고 이렇게 해서 오늘 구매 후기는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